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성전 봉헌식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게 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솔로몬이 봉헌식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의 불이 그곳에 내려졌다. 그래서 하나님의 불이 제물을 살랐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1절 말씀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앞에서도 말씀한 것처럼 여호와의 영광, 구름이 그곳에 가득했다 라고 성경에 말씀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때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얼마나 많은 제물을 드렸는지 소가 22,000마리였다. 뿐만 아니라 양을 12만 마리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7일 동안 이렇게 성전 봉헌식을 마쳤을 때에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12절 말씀 보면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하기를 이곳을 내가 택하사 제단을 삼았다. 그렇게 성전을 삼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혹시 너희가 살면서 여러 가지 일을 만나거든 너희가 악에서 떠나고 그리고 돌이켜서 내게로 돌아오면 너희가 스스로 낮추어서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기도를 들어주겠다. 내가 너희를 고치겠다. 그런데 만일 그러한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속담거리 이러한 것들이 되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오늘 바로 성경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 속에서 또 우리가 몇 가지 분명하게 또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먼저 7장 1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말씀해 보니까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이 말씀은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나는 말씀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여기에서는 눈에 보여지는 불이 내려졌지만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말씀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에 성령이 불같이 그들에게 내렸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바로 이 불, 여호와의 불을 지키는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멸망할 때까지 끊임없이 불을 지킵니다. 왜 이 성전이 멸망할 때까지 끊임없이 불을 지킵니까? 그것은 아론의 아들들이 다른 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다가 죽었었던 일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에서부터 계속 하나님의 불을 지켜왔어요. 회막에 내렸었던 불을, 성전에 내렸었던 불을 이스라엘의 성전이 멸망할 때까지 그들은 계속 불을 지켜요. 그것을 보고 우리는 이야기할 때 불 지키는 역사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리스도인 된다는 게 뭐냐 이렇게 말을 할 때에 이것을 택하여 성경이 그렇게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어요. 성경의 12절 말씀에 나타난 것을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장은 성전을 삼았으니 이곳을 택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고요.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는 증거가 뭐냐? 자녀 삼으셨다는 증거가 성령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1장에 나타난 말씀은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보증한다는 거죠. 우리가 왜 하나님의 자녀됨이 늘 흔들립니까? 그 이유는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그 불이 꺼져서 그래요. 성령의 역사하는 불이 우리 안에 뜨겁게 타오를 때에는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이 성령의 불이 우리 안에서 가물가물 꺼질까 말까 꺼질까 말까 그러기 시작하면, 그러면 결국엔 우리는 어느 때는 불이 꺼졌나 하고 후 불어보면 하얀 숯 제 위에 안에 불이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불이 있어요. 그런 현상과 같이 많은 사람들은 자기 안에 성령의 불을 꺼뜨리고 소멸시키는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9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성령을 소멸하지 마라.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마라. 성령을 훼방하지 마라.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불 지키는 거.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되는 삶인 거예요. 그게.
그러면 우리 안에 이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 일이 뭐냐? 그것은 드릴 제물이 없으면 불이 꺼져요. 드릴 제물이 있어야 거기에다가 나무를 계속 집어넣어요. 제물이 없는데 나무를 계속 집어넣는 일이 힘들어요. 그런데 제물을 불태우려고 하면 나무를 계속 가져다가 거기다 집어넣기 때문에 불은 점점 활활 타오르죠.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에 전되었을 때에 성령에 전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뭐냐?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22,000마리의 소를 드리고 12만 마리의 양을 드리던 것처럼 오늘 성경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조금 전에 읽었었던 12절 말씀처럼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다고 성경에 말씀한 것처럼 예배자 되십시오. 예배자가 안 되니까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사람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지 않고 내 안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삶이 없어지고 나면 내가 구원 받았나? 구원 못 받았나? 늘 그게 헷갈려요. 그게 거기에다 나무를 집어넣고 번제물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없어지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에 대해서 6절에 나타난 말씀 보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이렇게 뿐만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예배는 감사와 찬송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찬송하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 찬송하며 나를 제물 삼는 것. 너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나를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예배, 그것이 있을 때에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그게 있을 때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이 계속 활활 타오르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뒤에 나타나는 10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하나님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로 인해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마음이 기쁘고 즐겁습니다. 마음에 이 기쁨과 즐거움들이 가득할 때 우리는 비로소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늘 그 불 꺼뜨리지 않는 사람들 되는 거죠.
성령의 불 꺼뜨리지 않으려면 예배자로 사십시오. 왜냐? 이곳을 내가 제사하는 곳으로 택했다. 내가 너를 제사하는 사람으로 택했다. 내가 너를 예배자로 택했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는 이 말씀대로 예배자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령의 불을 꺼뜨리지 않으려면 기도하십시오. 기도자 되십시오. 오늘 성경 본문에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다시 말씀합니다. 14절 말씀 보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는다. 기도자 되는 것. 기도자 된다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는 이 기도에 대해서 성경이 무엇라고 말씀하는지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는 이사야 성경은 이사야 56장 7절 말씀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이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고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얻게 될 것이다. 거룩한 성산으로 인도해서 그들이 제사를 드리고 내가 그 제사를 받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라고 하겠다. 그것을 신약성경 마가복음 11장 17절과 누가복음 19장 46절의 말씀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할 때에 기도하는 집, 그렇게 말씀하죠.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사람 되는 겁니다. 성령의 불이 꺼지려고 하면 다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불을 다시 활활 타오르게 해서 내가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택함 입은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깨닫고 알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죠. 어제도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기도에 대해서도 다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기도! 그러면 기도에 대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 그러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사하신다.
기도, 그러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고치신다. 기도는 왜 합니까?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사하시고 고치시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고 기도하는 거죠. 오늘 성경 14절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내 얼굴을 찾으면, 성경이 그렇게 돼 있어요. 내 얼굴을 찾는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얼굴을 찾는다는 이야기는 인격적 만남을 이야기합니다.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만나는 만남, 인격적인 만남. 그런데 이 인격적인 만남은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약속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기도하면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하겠다. 그 전부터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쭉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그게 있어야 인격적 기도가 됩니다. 마태복음 7장에 나타난 말씀처럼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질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 내가 누구에게 이야기할 때 그의 약속을 전혀 믿지 않으면 그건 인격적 만남이 되지 않는 거죠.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내가 믿을 때에 인격적 만남이 되는 거예요. 인격적 만남이 되는 또 하나는 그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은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스스로 낮춰라. 그럼 내가 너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내가 비록 악을 행했어도 내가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들일 거라는 걸 그냥 믿는 거예요. 때로는 기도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십시오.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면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그냥 인격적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냥 가는 거예요. 약속을 믿고. 또 하나는 인격적이라는 말은 내가 지금 내 형편, 내 사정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 보십시오. 완전 그 반대예요. 기도해봐야 소용없으니까 기도 안 해요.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믿지를 않아요.
또 기도해야 되는 사정과 형편을 만나면 아유, 내가 잘한 게 뭐가 있어서 나 같은 사람이 뭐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들으시겠어? 그래서 기도 안 해요. 그러니까 원래 그 사람들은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안 돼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도 않고 기도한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형편, 내가 뭐 잘한 게 뭐가 있어서, 아니면 뭘 할 수 있을 때는 하나님 없어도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내 얼굴을 찾으면, 이 말은 인격적 만남이에요. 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그러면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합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스스로 낮추어라. 말씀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거야. 손을 들고 기도하는 건 항복하는 거예요. 낮추는 건 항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항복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내 뜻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고 사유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내가 듣고 고칠 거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듣고 고치시는 하나님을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삶에 일어난 일들을 하나님을 만날 기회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마지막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16절 말씀 보니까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말씀 보니까 택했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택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 택함 받은 자녀면 거룩하게 하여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거룩하게 하십시오. 왜? 여호와가 거룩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가 영원히 있게 하려 한다. 이렇게 말씀한 대로 우리 안에 계속 거하기를 원하면 거룩해야 하나님 그곳에 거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으면 머물러 있기 싫어하셔요. 거룩함이에요. 또 하나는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눈과 마음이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다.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 하면서 왜 자꾸 흔들립니까? 하나님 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니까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좀 안 알아주면 어떻습니까? 교회에서 안 알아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수고하고 애를 쓰는데 그 수고하고 열심히 애를 쓰는 게 시작할 때 하나님 보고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보고 계시대잖아요. 근데 뭘 사람을 그렇게 신경을 써요? 왜 사람 때문에 그렇게 시험이 들어요? 아니, 누가 안 알아주면 어떻습니까? 누가 인정 안 하면 어떻습니까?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하나님 보고 계시대잖아요. 내 눈이 거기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대가가 사람들로부터 주어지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거기 있다잖아요. 하나님이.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마음은 넓고 크신 분이에요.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다 아시는데 하나님께서 모른 채 하지 않는다고 성경 히브리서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니어도 너희가 주 안에서 하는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고린도전서 15장에 말씀한 것처럼 헛되지 않아요. 언제 갚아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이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갚으셔요. 단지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뿐이지, 깨닫지 못하는 것뿐이지. 그렇다면 하나님 눈 의식하고 사세요. 너무 사람 의식하고 살지 마세요. 신앙생활 하면서 뭘 사람을 그렇게 의식하고 삽니까? 그러면 종교 생활이 된다니까요. 신앙생활은 하나님 의식하고 사는 거, 하나님 눈 의식하고 사는 거. 하나님이 이 일로 기뻐하실까? 하나님 마음 의식하고 사는 거야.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슬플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이 기뻐하실까? 하나님 의식하고 사는 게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우리가 아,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는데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의식하고 살아야 되겠다. 이 마음 가지고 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너희가 기도하면 내가 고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고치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됨 성령의 불 잘 지키게 해 주옵소서. 자녀됨 성령의 불 잘 지키기 위해서 예배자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를 제물 삼아서 끊임없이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제물을 삼아 우리를 드릴 때에 불이 활활 타오르게 해 주옵소서. 제물을 불태우는 성령의 불의 역사가 우리를 거룩한 산제사로 삼아 불태우는 삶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는 삶을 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 믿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말씀한 대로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게 해주시고, 우리가 비록 죄인 됐을지라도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믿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내가 너를 기도하는 집으로 택했다고 말씀한 대로 기도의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눈 의식하고 마음 의식하고 하나님에게 관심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은혜의 삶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이여, 오늘도 사랑하는 교회를 붙드시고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오늘도 기도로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고치시리라 말씀하신 대로 육신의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도 고쳐주시고, 뿐만 아니라 기근에 있는 자들도 고쳐주시고, 삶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빠진 자들도 고쳐주셔서 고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나라 가운데도 함께 해주시고 해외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에게도 함께 해주시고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성도들과 가정과 삶의 터전과 이 나라의 해외 선교지에 아름답게 나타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기도를 들으시고 새벽에 고쳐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